문을 열고 들어가다 영범이 엄마를 보고 놀라는데
어서 와, 아들. 너 집에도 드나드니?
미역국을 담는 금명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영범이 엄마는 핀잔을 주는데
또 못 푸네.
미역이 막 걸려가지고.
아이 참 손으로. 우리 집에서는 안 그래.
이때 영범이가 들어오고 눈치 없이 한마디를 한다.
진짜 같이 있네? 나 진짜 happy birthday네?
그 집에선 늘 한 놈만 해피했다.
저녁 식사 자리에서 불편함에 살갑게 굴어보지만
김치가 다 너무 맛있어요. 서울 김치가 맛있기 힘든데.
큰 거야.
차갑게 돌아오고
저는 집밥이 오랜만이라 두 그릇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우리 집은 소식한다. 집에서는 아셔? 남자 집에 이렇게 막 드나드는 거.
아, 막 드나드는 게 아니고 제가 오늘 생일이니까 와달라고.
엄마가 아들한테 물었어? 근데 금명아, 여기 우리 영범이 집 아니고 아줌마 집이야. 나는 내 집에 금명이 안 드나들었으면 좋겠는데.
어머니.
내 집에 금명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. 연애해, 연애. 둘이 연애 공부해.
말씀드렸잖아요. 저 금명이랑 결혼하려고 만난.
조용히 해. 학교 앞에 집 구해달라고 하더니 어떻게 겨우 겨우. 너는 내 프라이드야. 엄마 너무 자존심 상해.
속상한 마음에 금명이는 영범이에게 화를 낸다.
니네 집 재벌이야? 이병철이야? 정주영이야? 우리 집보다 뭐 잘 살면 얼마나 잘 산다고. 씨.